네. 원주 조앤리 2호점 황소리 나에게 미용이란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용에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중학교 때 어설프게 학교 생활을 <clears throat> 보내던 중 공부에 전념하지 않을 거라면 기술을 익히는 게 미용학원을 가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엄마의 권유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공부보단 쉽겠지, 공부보단 재밌겠지라는 생각으로 학원을 다니다가 점점 흥미를 느껴 이것 좀 재밌다, 나한테 맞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면서 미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에 엄마가 준 최고의 기회를 잡은 거였습니다. 열심히 학원도 빠짐없이 가고 정말 열심히 수업도 듣고 그랬지만 누구나 그렇듯 슬럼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학원 가는 시간에 차라리 친구들과 놀고도 싶고 연습하는 시간에 잠이라도 많이 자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딸 하나를 잘 키워주신다고 많이 배울 수 있게 뒤에서 항상 받쳐주시고 항상 내 뒤를 밀어주신 엄마, 아빠가 있으시기에 죄송해지고 내가 여태까지 잘해오다가 겨우 손에 익숙해질 때쯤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한다면 다른 일은 싫증이 안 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 한순간 생각을 조금 바꿨고 그 한순간 친구고 뭐고 신경 쓰지 않고 놀지도 않고 학원에 빠져 나의 목표를 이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미용 학원을 다 수료해서 졸업하는 거였습니다. 그때 포기했으면 이 자리에 서 있는 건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의 첫 직장 조앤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풋풋한 어린 모습으로 입사하게 되어 서툴고 모르는 것 투성이었지만 함께 일하는 가족 같은 소중한 사람들이 있기에 지금은 많이 어른스러워지고 성장한 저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 사람의 소중함과 사람에 대한 배려심을 느끼고 배우게 되고 내 안에 숨어있던 꿈을 찾고 그 꿈을 위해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들의 고마움을 느끼게 되고 또한 많은 교육을 통해 차차 성장해 나가는 제가 뿌듯함을 느끼게 되어 진정한 어른이 되어가는 것 같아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나에게 미용이란 지금 막 피어오르기 시작한 꽃망울입니다. 피어오르겠다는 그 집념처럼 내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미용에 대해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꿈을 향해 집념하다 보면 언젠가는 활짝 피어오르는 눈부신 꽃처럼 저도 눈부시고 빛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꽃이 시들지 않도록 화려한 꽃이 <clears throat> 활짝 피어오를 수 있게 응원하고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